오늘 본 말씀의 표제를 한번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56편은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블레셋 땅 가드로 피신했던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사무엘상 21장을 보면 다윗이 가드에서 겪었던 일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 섭니다. 그런데 가드의 신하들 중에서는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던 장수임을 기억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신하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는 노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활약을 칭송했던 노래까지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블레셋을 무찌른 다윗의 명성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에게까지도 전해졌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윗을 경계하고 의심하는 가드의 신하들, 이 가드가 블레셋에 속한 도시거든요. 가드의 신하들로 인해서 그의 상황은 순식간에 독안에 든 쥐처럼 변했습니다. 다윗을 지켜보고 있던 가드왕 아기스의 눈빛도 돌변해버립니다. 이제 가드왕과 신하들은 다윗의 목숨을 노리기 위해서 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이 순간적으로 기지를 발휘해서 취했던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기스 왕과 가드의 신하들 앞에서 미친 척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들 앞에서 일부러 침을 흘립니다. 좀 과하다 싶을 만큼의 침을 질질 흘리고 있습니다. 또 다윗은 문짝을 긁는 시늉까지 합니다. 정말 미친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다윗의 연기에 아기스와 그의 신하들이 속아 넘어갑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다윗을 풀어주게 되죠. 이러한 과정 속에서 다윗은 극적으로 자신의 목숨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잠시 당시 다윗이 느꼈던 마음이 어떠했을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그 옛날 용맹을 떨쳤던 장수였습니다. 그 누구도 무찌르지 못했던 골리앗을 죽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다윗이 대적들 앞에서 미친 척 연기를 했습니다. 침까지 흘리면서 온갖 바보 연기를 다 했습니다. 생각해보건대 아마도 그의 마음은 무너질 대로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의 자존심은 땅에 떨어질 대로 떨어져서 너무나도 비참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눈물을 흘리는 것뿐이었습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말씀합니다. 여기서 다윗은 마음이 무너져서 방황하는 중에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그는 엉엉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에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나님 앞에서 우는 것밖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그 눈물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는 다윗을 위로하시고 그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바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합니다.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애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눈물에 깊은 관심을 가지셔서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우리의 눈물을 웃음으로 바꾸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애통의 소리는 찬송의 소리로 바꿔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본문을 통하여 다윗의 눈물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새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 흘린 눈물은 찬양으로 변했습니다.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4절 말씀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아멘. 4절에서 다윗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할 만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찬양하겠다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은 지극히 두렵고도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본문 1절, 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자신의 처지를 가리켜서 원수들이 마치 나를 삼키려고 하는 것 같다고 그렇게 묘사를 합니다. 원수들이 삼키려 하는 상황. 가끔 동물 다큐멘터리를 보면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새끼 동물에 관한 장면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 새끼 동물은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자나 호랑이, 하이에나와 같은 맹수들에게 둘러싸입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무기력한 모습으로 새끼는 맹수들의 먹잇감이 되는 그 장면을 우리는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원수들에 둘러싸인 자신의 모습이 마치 맹수들 사이에 갇혀있는 먹잇감과도 같다고 느낍니다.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삶의 현실입니다. 그때 다윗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저 하나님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눈물을 흘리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둘러싸는 원수들은 결코 너를 어찌할 수 없을 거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여기서 그 말씀을 찬송한다 그랬어요. 말씀을 찬송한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마음속에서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확신이 생겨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요 믿음이었습니다. 이어지는 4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하면 원수들은 그저 내 앞에서 혈육을 가진 사람, 이 말을 좀 더 쉬운 말로 말하면 고기 덩어리에 불과할 뿐이다, 이 말이에요. 혈육을 가진 사람, 그저 그냥 고기 덩어리에 불과할 뿐이라고 그렇게 다윗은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마음속에 담대함이 생겨나고 이와 같은 용기가 샘솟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리는 다윗에게 말씀하셔서 그의 눈물을 찬양으로 바꾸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녀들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그리하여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는 하나님 앞에서 흘리는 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8절 말씀 시작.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멘. 8절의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리함은 방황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그동안 다윗이 이리저리 방황했던 모든 생활들을 다 알고 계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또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도 주님께서 다윗이 흘렸던 모든 눈물을 다 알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는 혼자서 남모르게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인생의 아픔과 상처로 인해서 사람은 가끔 숨죽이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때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무렇지 않은 척, 괜찮은 척 하면서 그저 평범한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모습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상처와 아픔이 인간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쌓이게 되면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병을 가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내면에 드러내지 못하는 아픔과 상처가 있다면 우리는 더욱 적극적으로 그것을 표현하면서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슬프면 슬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적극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아픔을 사람에게 말하는 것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아픔을 들어줄 사람도 불완전한 존재이고 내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해결할 능력 그 자체도 사람에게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아픔을 다 이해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헤아려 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전능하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해결하여 주십니다. 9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9절에서 다윗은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중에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물러가게 하시고 주님이 내 편이 되어주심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 속에 놀라우신 능력으로 큰 구원을 행하여 주심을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처지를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잘 이해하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우리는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껴주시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의지함으로 인해서 주님의 구원을 충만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는 하나님 앞에서 흘린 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케 되었습니다. 12절 13절 말씀. 12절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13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 고백은 실제로 그의 주변의 원수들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나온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시편 56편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보시게 되면 그 어디에도 원수들이 사라졌다라고 밝히는 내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이미 경험한 사람처럼 고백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생명의 빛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13절의 중간 부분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생명을 보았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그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고 하나님께서 비춰주시는 영광의 빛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생명의 빛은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모든 어둠을 물러가게 했습니다. 모든 죽음의 그림자, 두려움과 불안한 마음까지도 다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자리 잡았던 죽음의 그림자, 어둠의 그림자, 그리고 두려움과 불안의 그림자가 물러갔을 때에 그에게 남아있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뿐이었습니다. 상황이 나아져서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원수들이 눈앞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문제가 다 해결되었기 때문에 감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비춰주신 생명의 빛, 하나님의 응답, 그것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주님이 비춰주신 빛을 통해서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반드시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응답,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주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본문 12절에서 다시 한번 그의 삶 속에서 주님께 감사의 제사로 나아갈 것을 서원합니다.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눈물의 기도를 감사의 제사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이 주님 앞에 감사의 제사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님의 구원 계획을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리하여 구원의 주님께 진정한 감사와 찬송으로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흘리는 눈물도 아시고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삶의 어려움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결국 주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기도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이제는 눈물을 닦고 주님께서 주시는 용기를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담대한 믿음의 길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수지광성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